솔직히 저도 막 재무적인 목표는 갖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일단은 제 성향 자체가 약간 좀 투기자 성향이거든요. 좀 과감하게 투자하는 스타일.
공격?
네, 공격적.
그렇게 안 보이셨는데 선비 같으신데.
네, 근데 또 공격적으로 투자하다 보니까 리스크를 많이 줄이려고 다짐하면서 하는 편이에요.
네. <laughs> 선비 같으신 분을 모셨는데요. 한번 직접 자기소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선비필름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제 영상의 컨텐츠는 주로 주식 그리고 뭐 해외 선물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아직 구독자는 많지 않아서 여러 컨텐츠를 하고 있어서 뭐 ASMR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ASMR도 하신다고요? 아주 파격적인, 네, 여러 가지 시도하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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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직장인을 또 대변하는 입장으로서 어떻게 또 사람들에게 좋은 재테크 방법을 알려주고 좀 절세 방법 뭐 이런 걸 알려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그런 차원에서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로 돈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세요?
솔직히 뭐 궁금한 점은 오히려 그러니까 돈을 버는 방법보다는 돈을 조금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오히려 궁금한 것들이 많고, 저는 일단은 주식을 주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주식에 많은 돈이 좀 편중된 편이고, 아무래도 주식은 좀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다 보니까 안전자산에는 많이 없는 편이에요.
네. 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주식은 변동성 있잖아요. 항상 우리 그 사이클을 타야 되고 이 긴장감을 유지해야 되고, 하지만 안전자산은 반드시 필요하죠. 말씀하셨던 그 자산 배분 관점에서 보자면 되게 미국에서는 미국의 주식시장 100년이 넘었으니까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왔어요. 가장 대표적인 연구 중에 하나가 부자들의 어떤 자산 포트폴리오를 보는 거였는데, 포트폴리오를 보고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을 분석한 건데 얼마나 많은 기술적 분석을 했겠습니까? 주가나. 결론은 성공할 수 있었던 중요 요소는 자산 배분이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부동산에 굉장히 많이 편중되어 있잖아요.
많이 되어 있죠.
굉장히 많이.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부동산보다는 주식과 예금의 포션이 많이 돼 있어요. 우리나라 케이스를 놓고 보면 부동산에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소위 말해 꽂혀 있잖아요. 꽂혀 있고 올인하는 경우도 많고. 두 가지 케이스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케이스는 맞벌이 부부셨어요. 소득 수준은 높으셨어요. 소득이 높으니까 대출을 상환할 수 있는 능력도 높다고 판단해서 대출을 굉장히 많이 끌어오셨어요.
와.
얼마 얼마 사는 데는 사실 지장은 없었어요. 둘이 벌어서 둘이 사니까.
네.
그런데 첫째를 낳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제 뭐 지출, 고정 지출이 더 추가가 됐으니까 리스크가 이제 점점 많아지겠네요.
말씀하신 대로 생활비는 늘어났어요. 그리고 소득은, 가처분 소득은 줄어들어요. 내가 육아휴직을 하거나 또는 육아휴직 안 하고 그냥 직장 근로 다니면서 뭐 시터를 쓰거나 이러면 그 돈이 다 결국 비용으로 나가잖아요.
네.
그렇게 한 1년 정도 지나고 결국 집을 처분했어요.
그러면 와, 시세 차익을 볼 틈도 없이.
틈도 없었죠.
그럼 결국은 결론은 무리한, 무모한 투자였군요.
그냥 삶만, 그쵸. 무리한 어떤 무모한 어떤 그 실패감을 보고 다시 현실에 맞춰서 플랜을 짠 거죠. 70대 노부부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지금까지 은퇴까지 모든 자산을 똑같이 부동산에 올인하셨어요. 국민연금 빼고 모든 자산을 거의. 그래서 결국 60대 은퇴하실 때 강남의 좋은 지역에 좋은 아파트를 순 100% 자기 자본으로 취득하셨어요. 그리고 5년 후 어떻게 되셨을까요?
어우, 그러면 엄청 잘하셨네. 올랐겠죠.
왜요?
5년 후에.
올랐겠죠.
아니, 집값은 무조건 상승세 그래프니까요.
상승세였겠죠. 올랐겠죠. 그런데 수중에 돈이 없잖아요. 생활비가 없어요. 잘못된 환상과 기대가 있는데 부동산이 무조건 오를 것이다. 부동산의 모든 삶의 이슈를 해결해 줄 거라고 좀 착각을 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 혹시 뭐 결혼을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아직 결혼
결혼을 준비하시는 청년들이 정말 많잖아요. 예비 신혼부부. 그들이 사실 목돈이 없는데도 뭐 이런 지원 혜택이나 막 이런 건 있나요?
많죠. 사실 다양한 영역에서 굉장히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제도가 많습니다. 결혼을 하신다면 가장 큰 고민이 뭘까요? 집.
신발에, 네, 네.
그쵸. 집이죠. 일반적으로 30대 초반의 신혼부부가 서울 부동산 시장에 자가를 구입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리고 전세를 구한다고 해도 굉장히 문턱이 높을 거예요.
너무 높아요.
네.
네.
그런 이제 신혼부부들을 위한 서울시의 어떤 부동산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그 지원 제도의 정식 네이밍이 서울시 신혼부부 임차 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이에요. 서울시에 거주하는 부부가 모두 무주택자, 그리고 연소득 현재 기준으로는 9,700만 원 이하예요. 그리고 결혼한 지 7년 이내거나 또는 6개월 이내 결혼 예정인 분들도 이용이 가능해요. 전세 보증금 5억, 최대 5억짜리 부동산에 대해서 얼만큼 과연 이게 혜택이 돌아오냐? 최대 대출은 2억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제가 네이밍이 이자 지원 사업이라고 했잖아요. 은행에서 전세대출 2억을 받으시면 이자가 한 2.89% 정도까지 나올 거예요. 은행에서 제시하는 금리가 뭐 2.9%다.
이러면 서울시가 그중에 일부를 지원해줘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적용받는 금리는 최저금리는 1%까지 낮아져요. 2억을 1%의 대출 금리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요건만 내가 해당이 되면은 최대 10년까지 이용도 가능하고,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출을 연장하려고 하면은 내가 받았던 대출 금액의 10%를 상환해야 됐어요.
괜찮네.
2억을 받았다면 연장하려면 2천원을 상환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 제도도 폐지됐어요.
2천만 원을. 아, 진짜 실수요자를 위한 제도들이네요.
네, 정말 신혼부부들이 느낄 수 있는 주택 이자에 대한 부담을 많이 낮춰주는 제도이기도 해요, 정말.
재무 쪽으로에 대한 목표가 있나요? 어떤 목표를 갖고 지금 하고 계시죠?
솔직히 저도 막 재무적인 목표는 갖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일단은 제 성향 자체가 약간 좀 투기자 성향이거든요. 좀 과감하게 투자하는 스타일.
공격?
네, 공격적.
그렇게 안 보이셨는데 선비 같으신데.
네, 근데 또 공격적으로 투자하다 보니까 리스크를 많이 줄이려고 다짐하면서 하는 편이에요.
네. <laughs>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건 재무적인 어떤 돈을 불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은 크게 없을지언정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이벤트들이 있고 그 이벤트에 대해서 필요한 금액이 있잖아요.
네.
그거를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혹시 마지막으로 그래도 유튜브를 운영을 하시는데 이런 경험 있잖아요.
네. 네.
공유할 게 있나요?
아, 네.
조심하라 이런 거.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초반에 오히려 주식 비중을 많이 실어서 많이 잃은 경험이 있어요.
네.
그래서 주식에 입문하시거나 아니면 자신이 이제 조금 경험치가 부족하다 생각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 소액으로 이제 잃어도 되는 정도만 이제 주식 투자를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고, 그렇게 하면서 경험치를 쌓아가시면서 그때는 이제 자신의 판단이 이제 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늘리시거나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좋은 이야기를 듣고 갑니다. 네, 지금까지 선비필름 모셔가지고 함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